마린. 아야야. 잠깐만, 방금 뭔가 익숙한 닉네임이 하나 보였는데? 전장귀신 마츠리상?
소명을 다하리라. 많은 적들이 기다린다.
마린 친구 해적을 샀네? 근데 돈 해적은 아닌 것 같네요. 공병 주세요. 파수꾼 주세요.
잘 지냈나?
와우.
아주 기민하게 해냈군.
쌀먹 세트? 쌀먹 세트요? 근데 2레벨에서 나와주지. 3레벨에서 사자니 뭔가 좀 기분이 나쁜걸? 이거 삼성 아니냐고? 어? 뭐야, 이 자식 언제부터 삼성이었어요? <laughs> 처음부터요. 이성이 이성을 황금 만들면 이상하지 않나요?
적들이 다가온다.
쏘리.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
3집고 업해야 되거든요. 3에서 돈 안 주면은 소리 지름. 천체본? 아, 천체본? 차라리 천체본을 할까? 이게 마린 천체본은 나쁘지 않거든요. 이거 한 턴이 빠른 거라서 이게 차라리 낫겠다. 마츠리상은 고블린 지갑.
아직 결말은 정해지지 않았다.
마츠리상 정상 마나 커브 너무 건실하신데? 마츠리상 너무 건실하셔.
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
오케이, 밥브레드 갈게요.
네 계획을 알 것 같군.
그럼 나도 건실해지자. 나도 건실해질게. 점꺼먹 아니면은 신령?
적들이 다가온다.
신령?
아이고, 도발을 걸어 놓으셨네? 쏘기 좋게. 고마워라. 고생했어요.
잘 싸웠다, 용사여.
내가 나올 줄 몰랐지?
기다리는 시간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. 깜짝 정령 맞췄는데 뭐 없나요?
깜짝 정령 맞췄는데 뭐 없나요? 닥치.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 짜잔!
그것이 운명의 뜻이니. 잘 싸웠다, 용사여. 뭐든 가능하다.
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 다들 모였군.
좋다.
다 믿어도 돼.
아주 포부가 크군.
상점에 해적 하나 있었으면 좀 더 맛있었는데.
승리의 맛을 음미하라.
돈 복사를 해놔야 되는데 우리가 돈 복사를 일단은 못 해놔가지고. 죽겠는데? 죽었어. 아, 망했어. 죽었어. 아.
잘 지냈나?
아이, 바람 내린 초상화 짓고 죽어야 되겠다. 죽을게요, 그냥. 날 죽여라. 나 모르겠다.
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.
어?
아주 포부가 크군. 원하는 대로.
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. 춤춰봐라!
내가 나올 줄 몰랐지?
여기 있다. 아주 포부가 크군. 원하는 대로. 적들이 다가온다.
어이 오이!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
선택한 후에 돌이킬 수 없다.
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
어라? 근데 사이클이 <coughs>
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
이거 바람내림에서 바람내림 황금 만들고 팔았는데 reroll 정령이 안 나와가지고 거기서 좀 사이클이 끊겼다.
아직 결말은 정해지지 않았다.
아하, 마트리상 대깨멀록이었어. 근데 여기 기반 다 갖추긴 했네. 야바이 야바이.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 전장을 지배하리라.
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.
황금 하수인을 만들 수 있다.
탐구 정신이 불끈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. 여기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. 다들 모였군.
물 한 잔 마실래?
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.
물 한 잔 마실래?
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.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.
승리의 맛을 음미하라.
대깨멀록 다운! 마츠리상 다운!
잘 싸웠다, 용사들.
한국의 매운맛이 어떠냐?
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.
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. 다들 모였군.
잠깐만. 정령이 한 명 더 있었네?
선택한
원하는 대로. 전장을 지배하리라. 전장을 지배하리라. 아주 포부가 크군. 그것이 운명의 뜻이니.
고생했어요. 고생했어요.
익명의 후원자님 미션 2000개 감사합니다. 2등 이상 할 때마다 강화됩니다.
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. 잘 지휘해라.
바다 깊은 곳으로!
그리하겠다. 좋다.
해적? 내가 비겁하게 독 안 써줄게. 정정당당하게 스탯으로 승부해주마. 예? 알라숑?
현명한 선택이다.
다들 모였군.
이쪽이 서쪽 맞겠지?
트러스트가 하는 말은 다 믿어도 돼.
내가 나올 줄 몰랐지?
전장을 지배하리라.
그것이 운명의 뜻이리니.
헐, 잠깐만. 와, 존나 비겁해. 와.